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은 대체로 자신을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누군가 당신은 죄인입니다 라고 말을 하면 마음 한편이 불편해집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어, 느낄지도 모르겠습니다. 왜 나를 그렇게까지 말하지? 나는 그렇게 나쁜 사람이 아닌데 나를 언제 봤다고 죄인이라고 말하는 거야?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죄를 윤리적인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았고 법을 어기지 않았고 적어도 주변 사람들보다 괜찮게 삶을 살아왔다고 자신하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죄인이 아니야. 나를 죄인이라고 하면 안 돼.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성경은 우리를 향해 너는 죄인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 말이 위로가 아니라 평가처럼 들릴 때가 있습니다. 은혜가 아니라 비난처럼 들릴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죄를 윤리적인 기준에서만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도 죄인이라는 말을 듣기 불편해하고 마음에 걸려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죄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윤리의 문제보다 훨씬 깊은 곳을 다룹니다.
성경에서 죄는 먼저 내가 얼마나 나쁜 죄를, 얼마나 나쁜 일을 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한가의 문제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죄는 윤리적인 잘못 이전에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 없이 살아가려는 삶의 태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의 본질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것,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판단을 더 믿는 것, 하나님 없이도 괜찮다고 자신하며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이것이 죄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도덕적으로는 흠이 없어 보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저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사람이야 라는 평가를 들으며 존경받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하나님 없이 살아가고 있다면 성경은 그 사람을 죄인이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존재라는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사실 사람들이 가장 불편해하는 것은 죄인이라는 말보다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일 겁니다. 죄인이라는 말이 불편한 이유도 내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내가 스스로를 주인으로 여기며 살아왔다는 사실을 마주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죄를 윤리적인 문제로만 한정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스스로를 변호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로마서 오 장은 그러한 자기 변호를 내려놓게 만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를 정죄하려고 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로마서 오 장 육 절 말씀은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라고 말을 합니다. 이어지는 팔 절 말씀에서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라고 이야기하고, 이 말씀은 너희는 왜 이렇게 형편이 없느냐라는 말을 하려는 의도가 아닙니다. 오히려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너희가 스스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었을 때에 하나님이 먼저 너희에게 다가오셨다. 성경은 우리에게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라고 말한 후에 우리를 심판의 자리에 세워서 난도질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죄인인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그런 너희를 향해 하나님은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 없이 살아가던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주도적인 사랑이 어떠했는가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십자가의 사랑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를 향한 십자가의 사랑, 이 사랑은 우리가 먼저 시작한 사랑이 아닙니다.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준비가 되었기 때문에 당연히 받게 된 그런 사랑도 아닙니다. 우리가 지난날의 잘못을 충분히 회개했기 때문에 이제는 다시 사랑받을 자격을 갖춘 그런 사랑도 아닙니다. 성도 여러분, 이 사랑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고 있던 그때에 하나님을 찾을 생각조차 안 하던 바로 저와 여러분을 향해 하나님이 이미 사랑을 시작하셨다는 말입니다. 이 사랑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로 이끌고 있습니다. 새해를 시작했으니까 새로운 결단이 필요하다고 요구, 요구하는 그런 사랑이 아닙니다. 이것이 너를 향한 나의 사랑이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긴 조건이 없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이 사랑이 어떠한지, 얼마나 깊은 사랑인지, 왜 십자가여야 했는지를 바울은 로마서 오 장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로마서 오 장에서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본문을 통해 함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육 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성도 여러분, 바울은 여기서 아주 조심스럽고도 분명한 표현을 사용합니다. 그것은 우리를 연약한 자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 말은 우리가 도덕적으로 타락했다는 말만이 아닙니다. 이 말의 의미는 우리가 무능력하다는 뜻입니다. 스스로의 힘으로는 하나님께 도저히 나아갈 수 없는 상태였다는 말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은 내가 부족할지 몰라도 조금만 더 잘 준비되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을 것 같아. 내 믿음을 잘 정돈하고 내 모습이 괜찮아지면 내가 그때 용기 내서 하나님께 나아갈 거야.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그때는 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의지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본질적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조금이라도 가능성이 있었을 때라는 뜻이 아닙니다. 지금 아직 준비가 덜 되었을 때라는 말도 아닙니다. 오히려 전혀 희망이 보이지 않던 그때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여기에 한 구절을 더 추가합니다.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라는 뜻, 표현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표현은 그 말을 듣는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보통 자신을 경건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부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울이 말하는 경건하지 않다는 것은 도덕적으로 형편없는 삶을 살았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 삶의 중심에 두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 없이도 괜찮다고 믿으며 살아가는 상태, 바로 그 상태를 바울은 경건하지 않다고 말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살리신 그 대상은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잘 믿던 경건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자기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올 준비가 된 사람이 아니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한 번만 도와주면 새 사람이 될 만큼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사람이 아닙니다. 연약한 자들이었고 경건하지 않은 자들이었습니다. 바로 그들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십자가에 죽으셨다고 바울은 말합니다. 이제 바울은 한 가지 비교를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칠 절의 말씀입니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인간의 희생과 사랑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이야기하면서 또한 그 사랑 또한 인정합니다. 정말 훌륭한 사람이라면, 정말 가치가 있는 사람을 위해서라면 누군가는 용감하게 자기 목숨을 내어놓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바울은 분명하게 선을 긋습니다. 인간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이 본질적으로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를 보여줍니다. 인간의 사랑은 가치 있는 사람을 위해서라면 자신을 희생하고 헌신할 수 있는 사랑입니다.
가치가 있어야 합니다. 그럴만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가치 없는 사람에게 허락하신 조건 없는 사랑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아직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고 있었을 때에, 여전히 하나님을 찾을 마음조차 품지 않았던 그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성도 여러분, 바로 이것이 우리 모두에게 십자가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약간의 힘이 부족한 사람에게 마지막 한 번의 힘을 보태기 위해서가 아니라 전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의 십자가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십자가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확증된 은혜의 자리입니다. 확증하셨다라는 말은 의심의 여지가 없도록 분명히 보여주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그 사랑을 말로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아들의 죽음으로 그 사랑을 증명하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십자가 앞에서는 내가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가를 자랑할 수 없습니다. 동시에 나는 너무 부족해서 안 됩니다 라는 말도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골고다 언덕의 십자가는 우리가 괜찮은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우리가 죄인이었기 때문에 세워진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고백은 하나입니다. 주님, 나는 주님을 알기 전에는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주님, 나는 주님을 믿기 전에는 죄인이었습니다. 주님, 그러나 이제는 당당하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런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대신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복음의 출발점입니다. 죄에서 돌아서는 회개의 출발점도, 우리가 소망하는 새로운 삶의 시작도 바로 이 자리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계속해서 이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의 현재와 미래를 바꾸어 놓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 십자가가 왜 필요했는지를 말한 뒤에 이제 그 십자가가 우리의 현재를 어떻게 바꾸어 놓았는지를 설명합니다. 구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바울이 사용하는 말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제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언젠가 그렇게 될 것이다 라는 소망과 기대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조금 더 노력하면 가능해질 것이다 라는 말도 아닙니다. 바울은 분명히 말합니다. 이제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이것은 우리의 현재 상태에 대한 선언입니다. 우리의 성과에 대한 기대나 평가가 아닙니다. 그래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더 이상 죄인으로 취급하지 않는다고 선언하셨다는 뜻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기도할 때 이 정도면 하나님께 나아가도 될까를 계산하지 않습니다. 이미 의롭다 하심을 받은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렇다고 이 말이 우리가 완벽해졌다는 뜻은 아닙니다. 우리는 여전히 인생의 문제들 앞에서 연약하고 넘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다시 믿음 안에서 일어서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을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내가 넘어졌을 때 나를 멀리하지 않으시고 여전히 나를 향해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다 라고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의롭다 하심은 내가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기 때문에 주어진 은혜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사실은 우리의 신앙을 완전히 다른 자리로 옮겨 놓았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실까를 두려워하며 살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점검표 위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위에 서 있는 신앙입니다. 그래서 신앙은 성적표가 아니라 관계입니다. 바울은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성도 여러분, 여기서 놀라운 것은 바울이 하나님의 진노를 숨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진노가 더 이상 우리를 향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 진노는 이미 십자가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께 전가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만 보여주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가 만족된 자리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죄를 묵인하고 그냥 넘어가신 분이 아니라 그 죄를 아들의 죽음으로 심판하신 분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눈 감아 주셨다는 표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끝까지 책임지셨다는 증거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진노가 아니라 여전히 사랑받고 있음을 잊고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그 사랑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이제 바울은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바울은 여기서 우리를 원수라고 부릅니다. 이 말은 조금은 충격적으로 들립니다. 그러나 이것은 감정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원수 되었을 때라는 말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대한 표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상태, 하나님의 뜻과 반대 방향으로 살아가던 모습, 그 상태를 가리켜서 바울은 원수되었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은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하셨다는 뜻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없이 살아가고 있었다는 관계의 현실을 드러내는 표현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과 화해하려고 애썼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손을 내밀었다고 증거하지도 않습니다. 성경은 오히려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을 인정하시겠습니까? 화목은 우리가 만들어낸 결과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이루신 결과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막힌 담을 인간의 적극적인 회개로 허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허문 것입니다. 그래서 화목은 다시 잘해보자는 약속이 아니라 이미 관계가 회복되었다는 선언입니다. 이 사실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아십니까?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이 나를 멀리 하시는 것 같아 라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기도가 막히고 말씀이 와닿지 않고 신앙이 공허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 느낌이 진실이 아니라 십자가가 진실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느끼는 감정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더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한 가지를 더 말합니다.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는 이천 년 전 과거의 사건이지만 부활은 현재의 능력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시다는 말은 우리가 지금도 그분의 생명 안에서 보호받고 있음을 말해줍니다. 우리를 의롭게 하신 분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저와 여러분을 붙들고 계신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불안한 상태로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안전하게 지켜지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바울은 이 말씀을 통해 분명히 말합니다. 십자가는 지나간 과거의 감동이 아니라 우리의 현재 신분을 바꾼 사건이며 우리의 미래를 보장하는 능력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죄책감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아니요, 그래서는 안 됩니다. 혹시라도 내가 잘못하는 순간 하나님께 외면받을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입니다. 이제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십자가 때문에 화목함을 입은 자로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마지막으로 이 복음이 우리에게 어떤 기쁨을 가져다 주는지 말합니다. 그리고 그 기쁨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새롭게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성도 여러분, 바울은 이제 이 모든 복음의 결과가 우리의 마음과 삶에 어떤 열매를 맺었는가를 말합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바울은 여기서 놀라운 결론에 도달합니다. 죄를 말하고 진노를 말하고 원수라고 표현했던 바울이 마침내 도착한 자리는 두려움과 심판의 자리가 아니라 즐거움의 자리입니다. 이것은 복음이 우리에게 주는 자유이자 기쁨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제 너희는 조심해서 살아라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다시는 실수하지 말아라 라고 말하거나 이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긴장하면서 살아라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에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한다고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바울이 우리에게 증거하는 복음 안에서의 자유와 기쁨을 이해하시겠습니까?
이 즐거움은 감정이 좋아서 생긴 기쁨이 아닙니다. 형편이 나아져서 생긴 기쁨도 아닙니다. 내 인생의 문제가 다 해결되어서 누리는 기쁨도 아닙니다. 이 즐거움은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기 때문에 누리는 기쁨입니다. 원수되었던 관계가 화목으로 바뀌었고 정죄와 심판의 관계가 받아들여짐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누리는 기쁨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값진 선물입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더 긴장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숨을 쉬게 만드는 은혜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제대로 이해한 사람에게 나타나는 가장 확실한 변화는 안도감입니다. 마음의 평화를 얻는 것입니다. 더 잘해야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불안한 생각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지칠 때가 언제입니까? 늘 스스로를 점검하면서 이 정도면 하나님이 괜찮아 하실까? 아직은 많이 부족해서 더 잘해야 하고 더 노력해야 한다는 마음에 쫓기듯 살아갈 때 아닙니까? 그러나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근거는 우리의 오늘 모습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사랑을 아는 성도는 두려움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받아들여졌다는 확신 속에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를 향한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이 사랑은 결코 죄를 가볍게 여기는 사랑이 아닙니다. 그러나 죄인된 우리를 버리지 않는 사랑입니다. 이 사랑은 또한 하나님의 공의를 무너뜨린 사랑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하나님의 공의를 끝까지 감당한 사랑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을 설득하기 위한 우리의 눈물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이 사랑 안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먼저 이 사랑 안에 머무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삶은 자신 스스로 끊임없이 정죄하지 않는 삶입니다. 나는 여전히 부족합니다 라는 말보다 그러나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라는 고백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때의 이 사랑은 자연스럽게 우리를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자리에서 내려오고 연약한 사람 곁에 머물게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보다 우리가 먼저 연약했을 때 사랑받았고 죄인이었을 때 받아들여졌고 원수되었을 때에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오늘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연약한 자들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이 살아가던 죄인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단절된 원수였습니다. 그러나 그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고 그 십자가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확증되었습니다. 십자가의 사랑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의롭다 하심을 받았고 다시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 안에서 구원의 즐거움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더 잘 살아야 한다는 부담을 내려놓고 이미 넘치는 사랑을 받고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를 향한 십자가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과 화목한 자로 구원의 기쁨을 누리는 성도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 한 주간도 모든 성도들이 그 사랑과 은혜 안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